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허그미 총괄하고 있는 허지은 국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사단법인 허그미와 사단법인 고사모, 길천사, 동행이라고 행동교정이랑 보호하시는 곳입니다. 이렇게 네 단체들이 모여서 입양 홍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주 유기견 유기묘 입양 홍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샵에서, 펫샵에서 사지 않고 예, 보호소 아이들 입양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중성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려서 더 많은 아이들이 입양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덩치가 큰 개들, 뭐 진돌이들이 많거든요. 행동 교정이 쉽지 않고 입양을 못 가고 안락사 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을 저희가 들개를 사회화시켜서 입양 보내는 그런 남들이 못하는 그 역할을 저희가 좀 하고 싶고.
지금 진주시에서 티엔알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올해는 예산이 많이 편성이 돼가지고 중앙시장, 어, 일반 재래시장으로 우리 단체에서 집중적으로 포획해가지고 중성화시킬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기견도 반려견이 될 수 있습니다. 유기묘도 반려묘가 될 수 있습니다. 용기 내서 안아주시고 절대 사지 마시고 꼭 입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